혹시 학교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평가하신다면?
십 점이요.
함께 지원했던 대학이 있을까요?
시립대랑 중앙대요.
고등학교 때는 반에서 몇 등 정도 하셨어요?
반에서 일 등이었어요.
오.
거의 한 사 점대 영 점이었던 것 같은데.
진짜 열심히 조금만 더 힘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따뜻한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실까요?
저 컴퓨터공학과 이십삼 학번이요.
졸업 후 혹시 원하는 진로가 있으실까요?
창업도 할 수 있으면은 생각해보고 있고요. 아니면은 일반적인 기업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학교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칠 점이요. 주변에 있는 것도 마음에 들고 학교 자체도 나름대로 만족하고 있어서요. 학교 내 시설들이나 이런 게 조금 아쉽다고 느껴지는 게 있어서요.
수시로 들어오셨어요? 정시로 들어오셨어요?
아, 정시로 들어왔어요.
수능 백분위가 어느 정도 되셨나요?
구십쯤 된 것 같아요.
함께 지원했던 대학이 있을까요?
시립대랑 중앙대요.
고등학교 때는 반에서 몇 등 정도 하셨어요?
전 수시를 거의 안 했어가지고 십 등 정도 한 것 같은데요. 모의고사로는 이 등 정도 한 것 같아요.
홍익대를 오고 싶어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이 학교 주변 자체를 좋아한다면은 나름대로 만족스러운 대학생활이 될 수 있다.
저는 미술대학 자율전공이고 산업디자인과 희망하고 있고요. 저 이, 삼 학번입니다.
졸업 후 원하는 진로가 있으실까요?
저는 그 제품 디자인 쪽으로 취직을 하고 싶어서 일단은 좀 회사를 다니다가 제가 만약에 스튜디오를 차리고 싶으면 좀 나중에 차리는 방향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학교 만족도 십 점 만점에 몇 점?
그래도 지금까지는 구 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커리큘럼이 좀 잘 짜여져 있는 것 같아서 기대한 것만큼 배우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학교가 너무 작다라는 게 조금 속상했어가지고 일 점은 뺐어요.
네. 수시로 들어오셨어요? 정시로 들어오셨어요?
저 수시로 들어왔습니다.
내신이 어느 정도셨을까요?
저 전 과목 했을 때 이 점 육 정도 됐습니다.
함께 지원했던 대학은 어떻게 돼요?
고려대학교, 이화여자대학교, 세종대학교랑 국민대학교, 홍익대학교 세종캠퍼스 같이 지원했었습니다.
아, 홍익대를 오고 싶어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학교 오시면은 그래도 저는 되게 재밌게 잘 다니고 있어서 재밌으실 것 같아서 진짜 열심히 조금만 더 힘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뜻한 말씀 감사합니다.
저 경영학과요.
학교 만족도 십 점 만점에 몇 점이세요?
한 칠 점? 일단 위치가 되게 좋고 경영대 건물이 비교적 새 건물이라 <laughs> 마음에 들어요.
네. 아하, 혹시 수시로 오셨어요? 그럼 정시로 들어오셨어요?
저 정시로 왔어요.
혹시 수능 백분위는 어느 정도?
백분위 기억은 안 나는데 전 근데 완전 막차 타고 와가지고 <laughs> 등급이 아마 국어가 이 등급이고 수학이 삼이고 영어 탐구는 다 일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 혹시 함께 지원한 대학이 있을까요?
국민대 광고 홍보랑 숙대 미디어였던 것 같아요.
네. 그럼 고등학교 때 혹시 반에서 몇 등 정도 하셨어요?
반에서 한 칠 등 안엔 들었던 것 같아요.
혹시 졸업 후 원하는 진로가 있으실까요?
저는 금융 쪽에서 일하고 싶어요.
홍대에 오고 싶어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공부만 하시면 <laughs> 충분히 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포기하지 말고 <laughs> 다들 화이팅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목조형 가구학과 일구학번입니다.
졸업 후 원하는 진로가 혹시 있을까요?
전공 살려서 에이전시에서 디자이너 하고 싶습니다.
아, 학교 만족도 십 점 만점에
팔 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좋긴 한데 좀 좁아가지고 이 점이 깎인 것 같아요.
수시로 들어오셨어요? 정시로 들어오셨어요?
저 정시로 들어왔습니다.
수능 백분위가 어느 정도?
수학을 안 들어가가지고 수학 빼고는 백 분인 기억이 안 나는데 등급이 한 일 점 오 정도 됐습니다.
네. 함께 지원하는 다른 대학이 있을까요?
국민대학교.
고등학교 때는 반에서 몇 등 정도 하셨어요?
반에서는 일 등, 일 등이었습니다.
오, 홍대 미들 오고 싶어하는 학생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전시회 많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이십이 학번이고 법학과 다니고 있습니다.
네.
전 노무사 준비할 거라서 원래는 공무원이었는데 너무 열정페이다 보니까 <laughs> 아무래도 제 학점이 거부해서 <laughs>
아, 로스쿨 생각은 없으신 거예요? 혹시 학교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평가하신다면?
팔 점 오 점? 홍대 인프라가 너무 좋은데 냉방이 너무 안 됩니다.
아, 냉방이 너무 안 되나요?
<laughs> 네, <laughs> 아직 너무 더워요.
아직도 더워요?
<laughs>
<laughs> 수시로 들어오셨어요? 정시로 들어오셨어요?
저는 수시 종합으로 들어왔어요. 네, 생기부를 만들어서 법대 쪽으로 채워가지고 그거 다 평가해서
내신은 몇 등급 정도 되셨었나요?
이 점 이 정도 됐어요.
함께 지원했던 대학은 있을까요?
전 다 법학과로 했었는데 법대 중에서는 이제 홍대가 제일 높은 학교였어요.
아,
동국대나 아니면 국민대, 숙명여대 넣었었어요.
아, 고등학교 때 반에서는 몇 등 정도 하셨어요?
안에서는 한 이, 삼 등?
홍익대를 오고 싶어하는 학생분들께 한마디.
음, 홍대 너무 맛집이 많습니다. 최고예요. 한식 쪽으로 가면 향미, 최고의 백반집, 그리고 저희 술집이지만 산장, 저희 야구장 쪽에 있는 건데 거기가 분위기가 좋습니다.
맞습니다. 네.
저 시각디자인과 이삼 학번입니다.
졸업 후 원하는 진로는?
그래픽 디자인을 하고 싶습니다.
학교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평가한다면?
칠 점? 다 좋은데 시설이 좀 노후화된 곳이 많아서 좀 불편한 것 같습니다.
아, 혹시 수시로 들어오셨을까요? 정시로 들어오셨을까요?
저는 수시로 들어왔습니다.
내신이 어느 정도?
일 점 후반대.
함께 지원한 대학은 있을까요?
이화여대랑 경희대 지원했습니다.
고등학교 때는 반에서 몇 등 정도 하셨어요?
전체 등수로는 안 나오고 과목별로 나와서 등수를 잘 몰라요.
홍익대를 오고 싶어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면 그만큼 성과가 있을 거니까 파이팅 하세요.
이 학번 도시공학과 재학 중입니다.
졸업 후 혹시 원하는 진로가 있으세요?
도시계획 쪽으로 가보고 싶습니다.
학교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팔 점 주겠습니다. 십 점이 아닌 이유는 일단 캠퍼스가 조금 좁아서 거기에 대한 아쉬움 때문에.
네. 아, 아쉬움이 좀 있으신가요?
네.
혹시 수시로 들어오셨을까요? 정시로 들어오셨을까요?
저는 수시로 들어왔어요.
내신이 어느 정도 되셨어요?
저 내신 이 점 이 정도 됐었어요.
이 점 이. 함께 지원한 다른 대학들이 있었을까요?
동국대랑 경희대랑 아주대?
고등학교 때 반에서는 혹시 몇 등 정도 하셨어요?
반에서요? 한 오 등 정도 하지 않아요?
홍익대를 오고 싶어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홍익대 일단 서울의 중심에 있어서 매우 환경이 좋고요. 캠퍼스 생활도 재밌으니까 꼭 홍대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전공은 전자전기공학부고 학번은 이번에 이사학번.
졸업 후 원하는 진로가 있으신가요?
크게는 생각을 안 했는데 나중에 삼성 취직.
하고 싶어요.
학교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평가하신다면 몇 점을?
구 점? 나머지 일 점은 캠퍼스가 좀 작아서.
수시로 들어오셨어요? 아니면 정시로 들어오셨어요?
저는 수시.
내신이 어느 정도?
내신은 되게 낮았어요. 논술로 들어왔어가지고 거의 한 사 점대인가 오 점대가 나올 것 같은데 논술은 그 정도가 나와도 전체 점수에서 일 점 정도밖에 안 걸려요.
아,
논술 떨어지는 사람들 보면 논술 못 써서 떨어지는 사람도 있는데 그 수능 최저 못 맞춰서 떨어지는 사람도 많아요. 할 거면 처음부터 최저 맞출 과목들만 공부하는 게 낫지 않나. 홍대가 삼 화 팔이었는데 수학 이, 영어 이, 생명을 이렇게 해서 맞췄어요. 그리고 국어는 아예 공부를 안 했어요. 처음부터 논술을 생각을 했었어가지고.
함께 지원했던 다른 대학들,
육논술 썼었는데 건동홍 그리고 연대, 한양대, 중앙대 이렇게 해서 홍대만 붙었어가지고. <laughs>
홍익대를 오고 싶어하는 학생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여러분 홍대 오세요. 홍대 재밌어요. 주변에 볼거리가 많아요.
볼거리라면 어떤 걸 뭐 말씀해 주세요?
그냥 저기 다 보기만 해도 사방이 그냥.
전공이 어떻게 되세요?
저 경영학과요.
졸업 후 원하는 진로가?
저는 회계나 재무요.
학교 만족도가 십 점 만점에
칠 점? 일단 학교가 좁아서 연강에 좋고 위치가 좋습니다.
아, 수시로 오셨어요?
<laughs>
아니면 정시로 입학하셨어요?
저 논술이요.
내신은 어느 정도?
한 삼 점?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아, 삼 점 오 정도요? 혹시 함께 지원한 대학이
논술로 이대나 아니면 건대? 그 정도, 네.
고등학교 때는 그럼 반에서 몇 등 정도 하셨어요?
칠 등에서 십 등? 뭐 그 정도, 네.
아, 칠 등에서 십 등. 홍익대를 오고 싶어하는 학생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조금만 더 버티시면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즐겁게 노실 수 있습니다.
네.
<laughs>
저 이십삼 학번 미술대학 자율전공
졸업 후 원하는 진로는 있으실까요?
유엑스 유아이 디자인 하고 싶어요.
혹시 학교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평가하신다면 십 점이요?
십 점이요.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일단 학교 인프라가 좋고요. 미대가 커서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수시로 들어오셨어요? 정시로 들어오셨어요?
저 수시로 들어왔어요.
내신이 어느 정도셨어요?
이 점 초였던 것 같습니다.
혹시 함께 지원했던 다른 대학들은 있을까요?
저 이화여대하고 홍대.
네. 고등학교 때 반에서는 몇 등 정도 하셨어요?
어, 제가 예고여서 정규 순위로 말하면 십 등 안에는 들어요.
음, 십억 받고 자퇴하기, 그냥 살기. 어떤 걸 고르실래요?
응? 십억 받고 자퇴하기. 학교가 좋긴 한데 십억은.
아, 십억은 못 참는다. 홍익대를 오고 싶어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홍익대학교 오면 정말 좋은 인프라를 가지고 있고 학교가 또 너무 크지 않아서 이동하기 정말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십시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실까요?
경영학과 다니고 있어요.
학교 만족도는 십 점 만점에
팔 점 정도. 완전 좋다 이 정도는 아닌데 그냥 다니기 좋은 학교인 것 같아가지고.
수시로 들어오셨을까요?
네, 수시로, 수시로 들었어요.
정시로? 내신이 어느 정도?
한 이 점 영에서 이 점 일 사이였던
함께 지원한 대학이 또 있을까요?
건대, 동국대 그 정도?
근데 고등학교 때는 반에서 홍익대를 오고 싶어하는 학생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이, 삼 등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충분히 좋은 학교고 오셔도 후회 안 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홍대생이신가요? 전공은 어떻게 되시죠? 학번은?